안녕하세요. 재수생 임순진입니다. 오늘 사연은요.
뭐해, 임순진?
아무것도 아니야.
아무것도 아니긴 뭔데 그래?
아, 야, 줘.
남자네? 혹시 네가 말한 그 짝남?
아니야.
잘생겼다. 근데 이거 왜 그리고 있었던 거야? 간직하려고?
아니, 선물할 거야.
어? 갑자기 이런 걸 선물한다고? 아, 소름 끼칠 것 같은데?
아, 너 같은 대문자 티는 이해 못해. 빨리 줘, 그냥.
아, 우리 순진이 해도 해도 너무 순진하다. 요즘은 급 떨어지는 선물 좀 오히려 욕먹어. 이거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다, 순진아. 아직도 주리 오픈 쓰는 사람 있네. 야, 근데 진짜 쟤야? 네 짝남이? 순진아, 모더를 나오는 쳐다보지도 말자.
그게 무슨 말이야?
아니, 객관적으로 너랑 쟤랑 사귈 확률이 아예 없잖아. 그냥 급이 다른데?
끝?
어, 이해 못하겠어? 메타인지가 너무 부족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.
아니, 현실적으로 신분제가 사라졌다고 한들 급은 어디에나 존재하고 계급이 나뉘는 게 사회거든.
그래서 좋아하지도 말라고? 급이 다르니까?
뭐 지금 내가 하는 말이 기분 나쁠 순 있는데 다 너 도움 되라고 하는 말이야, 순진아.
사람을 급으로 나누는 여우, 복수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궁금해?
누군데? 남자지.
남자 아니야?
눈빛이 완전 귀여운데.
이렇게.
이게
어, 왜?
아, 아니, 뭐 하나 해가지고.
<laughs> 나 그냥 집에서 쉬고 있지.
집에서?
어.
혼자?
<laughs> 그거 혼자지. 왜?
아, 혼자구나.
아, 뭐래. 나 바빠. 할 말 없어. 끊는다.
아니, 수연!
누구야?
누구게?
복수연은 제게 거짓말까지 하면서 심남이를 만나고 있었고 둘 사이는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. 그리고 결국
임순진. 왜 그래, 순진아.
너 이러려고 나한테 남이 좋아하지 말라고 막말한 거야?
얘 누구야?
그때 말했던 걔 있잖아.
아, 얘가 걔야? 나 좋아한다는 애? 이 그림 네가 그린 거야? 귀엽다.
말했잖아, 내가 귀엽다고.
근데 좀 소름 끼치네.
야, 민망하게 왜 그래?
이 그림 받으면 내가 너랑 사귀어줄 것 같아? 너랑 나랑 같이 다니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?
야, 그 얘기 하지 말자 그랬잖아. 그냥 가자.
아니, 왜 저래? 야, 임순진 무슨 일인데? 5, 4, 3.
언니. 저는 울컥 몰아치는 서러운 마음에 언니에게 모든 일을 다 털어놨어요.
이 미친놈들 아니야. 당장 그 주둥이를 꼬매버려야지. 아유, 가시나야. 넌 그걸 듣고만 있었어? 왜 이렇게 순에 빠졌어, 너? 너 예뻐. 솔직히 말해서 나보다 좋은 유전자 다 가지고 갔잖아. 어?
내가 뭘 다 가져가. 언니 눈에만 예뻐 보이는 거겠지.
아, 됐고. 가서 씻고 와. 내가 그 년놈들 후회하게 해줄게.
어떡해?
아, 왜 이렇게 오래 씻어? 빨리 와서 앉아.
이거를 한다고 뭐가 달라지나?
기다려봐. 너는 21호니까 이걸로 쓰자.
자. 아니, 거봐, 이 기집애야. 너 예쁘다 그랬잖아.
고마워, 언니.
아, 그리고 너 앞으로 며칠 동안 나한테 와. 내가 알려줄게.
너 지금 딴 여자 쳐다보고 있는 거야?
야, 쟤 네 친구 아니야? 임순진?
그럴 리가. 미친, 말도 안 돼. 어디 가?
아, 그냥 인사나 좀 하러.
네가 쟤랑 인사를 왜 해?
친구끼리 인사 좀 할 수 있지.
언제부터 친구였다 그래?
집착 좀 하지 마. 우리 사귀는 사이도 아니잖아.
뭐?
임순진 맞지? 너 좀 달라 보인다? 이번 주말에 시간 돼?
왜?
같이 벚꽃 구경 어때?
둘이서?
응. 그때 내가 너 매몰 찼지. 나 사실 그때 그림 받고 좀 감동했었어.
그래가지고.
아니, 데이트하자는 뜻이잖아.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?
아니, 갑자기 데이트라니 당황스럽네.
원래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한순간에 변하는 거잖아. 나 너한테 진짜 찐으로 감정 생겼는데 나 만나볼 생각 없어?
쟤, 너 가져. 난 필요 없으니까. 그날 이후 저는 사람을 급으로 나누는 애들과 상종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